삼 번에 보니까 학생 수가 총 스무 명이었어. 일 회에, 일 회에 두 번, 이 회에 X, 삼 회에 아홉 번, 사 회에 Y번, 오 회에 한 번. 스무 명이랬으니까 얘 다 더하면 스물이 돼야 된다. 이십이 돼야 된다. 맞지? 근데 나와 있는 게 십이니까 X 플러스 Y는 얼마가 돼야 되겠다? 팔이 돼야 되겠다는 첫 번째 식이 나온다. 맞죠? 두 번째, 얘가 평균이, 평균이 얼마래? 이 점 구래. 그럼 다 더해. 일이 두 개니까 이, 이가 X개니까 이 엑스, 삼이 아홉 개니까 이십칠, 사가 Y개 있으니까 사 와이, 오가 한 개 있으니까 오. 근데 평균이 이 점 구래. 자료가 몇 개였어? 스무 개였지? 스무 개였지? 그럼 곱하기 얼마? 이십을 나눴을 거니까 곱해주면 되겠지? 그럼 다 더해보자. 이십구, 삼십사, 삼십사, 삼십사 더하기 이 엑스 더하기 사 와이가 얼마? 오십팔. 따라서 이 엑스 더하기 사 와이가 이십사, X 더하기 이 와이가 십이. 그럼 연립방정식 풀 거야. X 플러스 Y는 팔. 두 번째 식은 X 플러스 이 와이는 얼마? 십이. 둘이 빼버리면 되겠네. Y는 사가 나올 거고 X도 사가 나올 거야. 이해했어? 이해했어?